배우 마동석이 올 한해 가장 뛰어난 활약을 한 영화배우 일 위에 올랐다. 일 한국갤럽은 지난 십일월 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전국, 제주 제외, 의 만 십삼 세 이상 남녀 천칠백 명을 대상으로 올 한 해 가장 뛰어난 활약을 한 영화배우를 두 명까지 물은 결과 자유응답, 마동석이 십구 점 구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다. 거친 외양의 여린 속내의 반전 매력으로 마블이란 애칭으로 불리는 그는 올해 최고 흥행작 신과 함께 인과연에서 오랜 시간 인간의 곁을 지켜온 가택신, 성주신 역을 맡아 코믹한 연기를 보여줬다. 신과 함께 인과연은 베테랑 이천십오, 신과 함께 죄와 벌 이천십칠, 이상 특별 출연, 부산행 이천십육, 주현에 이어 그가 출연한 네 번째 천만 관객 영화다. 그 외 올해 개봉작으로 챔피언 원더풀 고스트 동네 사람들 성난 황소가 있다. 마동석은 지난 이천십육 년 처음으로 올해의 배우 십 위에 이름을 올렸고 이천십칠 년 히트작 범죄도시에서는 괴물형사 마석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이 위로 급부상했다. 이 위 하정우 십팔 점 육 퍼센트 는 신과 함께 죄와 벌 신과 함께 인과 연이 전체 스토리를 이끄는 저승삼차사의 리더이자 망자를 변호하는 인물 강림 역으로 열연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암살이 천이백칠십만 명, 이천십육 년 아가씨 사백이십팔만, 와 터널 칠백십이만을 합해 천백사십만 명, 이천십칠 년 신과 함께 죄와 벌이 천사백사십만 명, 올해 신과 함께 인과 연이 현재까지 천이백이십칠만 명 등 매년 천만 이상 관객을 극장에서 만났다. 송강호와 함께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칠 년 연속 올해의 영화배우 오 위권에 들어 믿고 보는 배우로 안착했다. 위 이병헌 십일 점 이 퍼센트 은 국내외 행보를 병행하는 글로벌 스타다. 올해 초 개봉작 그것만이 내 세상에서 학물관 전직 복서 조아 역으로 잔잔한 연기를 펼쳤고 하반기에는 티비엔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으로 화제를 모았다. 지난해에는 남한산성 이조 판서 최명길 역으로, 재작년인 지난 이천십육 년은 미스컨덕트 매그니피센트 칠 등 해외 활동에 주력했다. 이병헌은 지난 이천구 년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 이천십이 년 광해 왕이 된 남자로 올해의 영화배우 일 위에 오른 바 있다. 사 위는 송강호 십 점 구 퍼센트로 올해 개봉작이 없음에도 사 위에 올라 그를 향한 팬들의 두터운 신뢰를 짐작하게 했다. 현재 밀수꾼이 전설의 마약왕으로 변신하는 이야기를 담은 마약왕 개봉을 앞두고 있다.
이천십칠 년에는 천만 관객을 돌파한 유일한 영화 택시운전사의 김만섭 역으로 올해의 영화배우 일 위를 차지했고 설국열차 관상에 출연한 이천십삼 년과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을 선보인 이천팔 년에도 일 위를 기록했다. 이천십육 년 밀정에서는 의열단을 돕는 조선인 일본 경찰 이정출, 이천십오 년 사도의 영조, 이천십사 년 고, 고, 노무현 대통령 일화를 다룬 영화 변호인의 송우성 역 등 매해 인상적인 인물을 연기해왔다. 오 위는 올 한 해 연기에 대한 호평과 흥행, 인기를 모두 거머쥔 주지훈 칠 점 삼 퍼센트이다. 신과 함께 죄와 벌 신과 함께 인과 연에서는 천년 전 비밀을 간직한 세련되고 터프한 저승차사 해원맥, 한국형 첩보 영화 공작에서는 흐트러짐 없는 북한 보위부 요원 정무택, 암수살인에서는 짧은 머리에 수척한 얼굴로 광기가 느껴지는 살인마 강태호로 연기의 폭을 넓혔다.